인생 질문 가운데 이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일까? 이것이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질문이기도 하지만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삶에 대한 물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님에 대한 꿈, 믿음의 신앙에 대한 도전과 꿈을 갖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저는 이렇게 대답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의 뿌리와 정체성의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말하지 않고 하나님을 뿌리로 고백하지 않고서는 결코 내 삶, 내 모든 것이 설명될 수 없는 그 대답이야말로 지금 우리가 꿈꾸고 대답해야 될 정체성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육 절 말씀 보니까 땅 위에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최초에 이 우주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선언하시고 정말 좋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좋았던 것이 인간의 죄로 인하여서 변질되었습니다. 저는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타락을 이야기하고 멸망을 이야기하고 또 여러 가지 안타까움을 이야기하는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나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다면 노아와 같이 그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한 자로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삶을, 좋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는 이 좋았다라고 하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토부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첫 번째는 창조의 질서가 있었을 때 좋았더라 감탄하셨던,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좋았다라고 하는 말씀을 일곱 번씩이나 하셨던 그때에 좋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토부라는 단어를 언제 쓰셨나 봤더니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여기서 아름답다라는 것이 토부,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나도 하나님의 자녀고 나, 내가 만나는 그 옆에 계신 분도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세 번째로 봤더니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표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만큼 좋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요? 그것은 바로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전도자의 발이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그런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